오늘은 주기도문 강해 일곱 번째 순서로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신 구절을 가지고 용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살이를 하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반복해야 할 일이 용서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인간관계, 용서하지 못하는 가정이 된다면 그것은 점점 지옥처럼 변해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려면 끊임없이 참고 용서하고 잊어버리는 일을 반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많은 부분에서 용서를 강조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14절에서는 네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네 죄가 용서받지 못한다고 하였고, 또 마태복음 11장 23절로 25절에서는 권능 있는 기도를 위해 용서를 말씀하셨어요. 능력 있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는 성경에 따른 바른 용서를 우리는 잘해야 합니다. 더군다나 용서는 하늘나라의 신앙생활에서는 필수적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8장에서 1만 달란트 빚진 자와 100데나리온의 빚진 자의 비유를 말씀하실 때 천국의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용서에 대해 잘 이해하고 용서를 또한 잘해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12절 주기도문 한번 다시 읽어보십시다. 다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 구절이 영어로는 and forgive us our debt as we forgive our debtors. 이 구절에서 죄가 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말 debt, debtor, 이러한 말이 사용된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죄, debt는 희랍어 오페일레마, 오페일레마, O P H E I L E M A, 오페일레마 이것을 번역한 말인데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법적 의무를 가지고 있다. 반드시 그것은 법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빚은 뭐예요? 빚은 법적으로 갚아야 되는 거죠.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6장 12절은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빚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사하여 줍시고, 이러한 의미가 되는 것이죠. 또 이와 똑같은 구절이 누가복음에서도 나오는데 우리 누가복음 11장 4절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이 누가복음에서는 빚진 자, debt 대신 죄, sin이라는 말이 사용되었어요. 이 sin은 희랍어 무엇을 번역한 말이냐면 하마르티아, 하마르티아, H-A-M-A-R-T-I-A, 하마르티아. 여러분들 많이 들은 거예요. 이 죄, 하마르티아. 하마르티아는 무슨 뜻이냐면은 과녁에서 빗나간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화살을 댕겼는데 화살이 정통 그 과녁을 맞히지 못하고 딴 데로 나가는 거. 이러할 때 사용하는 말이 바로 하마르티아예요. 우리가 이 마태복음에 있는 말과 누가복음을 종합해서 보면은 우리는 죄로 인하여 빚진 자가 되었다는 이런 뜻이라고 종합적으로 이해를 하면 간단해요. 죄로 인하여 빚진 자가 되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누가 누구에게 무슨 빚을 지었느냐 하는 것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누가 누구에게 빚을 졌다는 거예요?
형제가 형제.
형제가 형제에게 빚을 졌다는 얘기다. <laughs> 좀 말이 좀 이상해요. 하나님은 우주의 창조주로서 피조세계의 여러 가지 율법을 제정하시고 율법을 통하여 피조세계를 다스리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들은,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야 합니다. 인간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이 바로 도덕법과 양심의 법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법대로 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범법을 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범법을 한 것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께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아야 할 의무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죄의 형벌은 뭐예요? 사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의 형벌을 갚을 수가 있었으면, 죄에 대한 대가를 우리가 치를 수가 있었으면 빚진 자가 되지 않죠. 우리는 형벌 대신 용서를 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벌 대신 용서를 받아가지고 우리는 하나님께 빚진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함으로 네가 지은 빚을 갚으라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네가 값없이 용서를 받은 것 같이 다른 사람을 값없이 용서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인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의 빚을 진 우리가 이웃에 대하여 가지는 용서의 빚인 것입니다. 그래서 빚을 나타내는 말 debt로 다 성경에는 사용된 거예요. 잘 알겠어요? 바울 사도는 이와 같이 하나님과 우리와 이웃과의 용서의 채무관계를 에베소서 4장 32절에서 잘 얘기해 줬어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잘 알겠죠? 무슨 빚을 졌는지. 용서에 대한 비유가 마태복음 18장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8장 23절로부터 31절까지 좀 길지만 좀 나눠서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3절로부터 27절까지 우리 읽어보십시다. 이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회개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회개할 때에 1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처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한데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가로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여기서 우리가 참고적으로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빚진 자, 빚졌다 하는 요 말이 바로 마태복음 6장 12절에서 사용한 그 빚과 같은 말이에요. 오페일로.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빚을 졌는데 그 빚을 갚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빚을 탕감해 준 것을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값없이 그냥 탕감해 줬단 말이죠. 바로 이것은 그것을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28절로부터 31절까지 읽어보십시다. 그 종이 나가서 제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관 하나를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가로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관이 엎드려 간구하여 가로되 나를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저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관들이 그것을 보고 심히 민망하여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고하니. 이 악한 종은 자기는 값없이 용서를 받았으면서도 조그마한 빚진 조그마한 다른 사람의 빚을 용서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큰 1만 달란트나 빚을 졌으면서 100데나리온의 작은 빚을 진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빚을 갚도록 옥에 가뒀다는 거예요.
이 말을 전해들은 주인이 한 말이 우리에겐 참 중요한 것입니다. 32절로부터 35절까지. 이에 주인이 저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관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치 아니하냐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붙이니라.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 악한 종은 남을 용서하지 않아서 자기 죄도 용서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값없이 용서를 받은 것 같이 다른 사람을 값없이 용서하라. 이것은 명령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하나님 앞에서 자꾸 용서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좋은 크레딧을 쌓는 것과 같아요. 좋은 크레딧을 쌓는 것과 같다. 용서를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배드 크레딧을 자꾸 쌓아가고 있는 것과 똑같아요. 바로 마태복음 6장 14절에서 우리 그 결과를 한번 어떻게 되는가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배드 크레딧을 자꾸 쌓아가니까 하나님이 한마디로 론을 더 이상 안 준다는 거예요. 예? 크레딧이 나쁘니까 그런 사람은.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잘못이든지 용서를 해야 해요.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누구를 위해서 용서를 해야 하느냐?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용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용서를 정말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성경에서 원하는 그런 용서를 할 수 있느냐 없는 것은 차치하고 우리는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을, 그러한 가슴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용서를 하느냐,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십시다. 우리는 성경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용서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것을 잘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용서에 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성경의 가르침을 잘 몰라서 성경대로 하는 경우가 아닌 경우도 우리는 종종 보게 돼요.
저는 이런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소년이 있었어요. 이 소년은 계부 밑에서 성장했습니다. 이 소년은 성장해가면서 계부가 자기 엄마를 비우주하는 것을 여러 번 보았어요. 이 소년의 마음속에는 그럴 때마다 계부에 대한 미움이 자라갔습니다. 이 소년은 성년이 되어 진지한 기독교인이 되어가지고 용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기도문을 읽을 때 우리 마태복음 6장 14절로 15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구절을 읽고 자기 계부를 용서하기로 이렇게 마음먹었습니다. 용서를 하려고 했지만은 워낙 마음속에 오래 쌓인 미움이라 그렇게 쉽게 용서가 되지 않았어요. 기도도 잘 안 됐어요. 어떻게 용서를 해야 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마태복음 5장 22절로 24절을 읽게 됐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 구절을 읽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은 용기를 내가지고 자기 계부를 찾아가서 당신을 미워한 죄를 용서해달라고 이렇게 말했답니다. 여러분, 이 간증은 성경을 잘못 알아가지고 잘못 적용한 거예요. 우리 먼저 마태복음 6장 14절로 15절을 읽어보십시다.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지금 우리가 읽은 이 구절에서는 잘못의 주체가 누구냐면 바로 남인 거예요. 남이 나에게 잘못한 경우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잘못의 주체가 누구냐? 마태복음 6장 14절로 15절에서는 남이다. 그래서 남이 나한테 잘못했을 때는 무조건 너는 용서를 해줘라. 이겁니다. 용서를 하는 사람이 자기한테 잘못한 사람한테 가서 자기가 내가 당신을 미워했으니 나를 용서해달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서 용서만 하면 돼요, 이거는.
그 다음에 마태복음 5장 23절로 25절에서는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 구절에서는 잘못의 주체가 누구냐면은 나입니다. 나. 내가 남에게 잘못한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이유에서든지 형제에게 앵그리를 하고 욕을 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이렇게 욕을 한 경우 잘못을 누가 했느냐? 내가 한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의 마음을 누가 상하게 해서 내가 상하게 한 거예요. 이럴 때는 잘못했으니까 가서 상대방의 마음을 풀어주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조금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은 마태복음 5장 22절을 읽어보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킹 제임스 버전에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은 형제에게 이유 없이, without cause, 이유 없이 이렇게 노하고 라가라는 욕을 하고 미련한 놈이라고 했을 경우라는 이러한 단서가 붙어 있고 NIV나 NAS 버전 같은 데는 이 구절이 빠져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이러한 잘못을 내가 했을 경우에는 제물을 드리기 전에 먼저 가서 사과하라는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6장 14절과 15절을 갖다가 이 사람의 경우에 우리가 적용할 것 같으면 마태복음 6장 14절로 15절은 누가 나에게 잘못을 한 경우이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용서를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가서 그 사람한테 사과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용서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가. 그러나 마태복음 5장 22절로 24절은 내가 형제의 마음을 이유 없이 상하게 했을 경우 또는 형제의 마음을 상하게 했을 경우 먼저 가서 사과해야 돼요. 이거는. 이 두 구절은 경우가 다른 거예요. 저는 이 분의 간증을 듣고 그 사람의 계보가 얼마나 황당한 느낌이 들었을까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용서를 하려고 했지만은 용서의 기도가 잘 안 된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미 오래된 미움이 마음속에 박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가 안 된 것이지 사과를 안 했기 때문에 기도가 안 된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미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미움을 금식기도로 회개하면서 흉악의 결박을 풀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사과를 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오랜 동안 깊이 들어있는 용서 못하는 마음이 있을 경우에는, 우리 마음속에 오랜 동안 깊이 용서 못하는 마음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평상시에는 의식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죠. 그러나 이런 것들은 잠재의식에 깊이 묻혀 있다가 일기가 나쁘면 의식의 표면으로 떠올라가지고 분노하게 만들고 마음의 평화를 깨뜨립니다. 이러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이 방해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을 방해한다. 또 자기 자신 속에서는 분노로 인하여 인격의 분열이 다가오고 심하면은 육신의 질병을 유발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빨리 제거하면 제거할수록 좋은 거예요. 능력 있는 기도 가운데 용서를 통하여 흉악의 결박이 풀릴 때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는 용서의 기쁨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그 사람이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진지하게 눈물을 뿌리면서 회개를 하면서 그 미움을 뽑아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세에 달려있지, 그 사람이 그 자기 계보를 찾아가서 자기가 그 사람을 용서한다고 말하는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는 거예요. 전혀 케이스가 다른 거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잘못했을 경우에는 언제든지 가서 사과를 해라. 남이 잘못했을 경우는 용서해줘라. 남이 나한테 잘못했을 경우에 네 마음속에 깊이 걸러놓지 말고 얼른 용서를 하고 잊어버려라. 그리고 네가 남한테 잘못했을 때는 가서 용서를 빌어라.
다음 공부는 Part B에서 계속됩니다. 이 성경 공부를 하신 분은 곧바로 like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